오늘 이 아침 시간 저희들 이사야 사십칠 장의 말씀 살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갑니다. 어, 이사야 사십 장부터 저희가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겠다라고 하시는 이제 그런 은혜로운 말씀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서 풀려나서 돌아온다. 이제 이런 일이 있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들을 포로로 잡고 있는 이제 이 바벨론, 아, 이제 그곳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바벨론에서 어쨌든 풀려나서 나오기 위해서는 바벨론에 임하는 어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때 그 안, 그곳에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풀려날 수 있다. 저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칠 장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 잡아간 그 이제 바벨론, 그곳에 임할 하나님의 이제 심판에 대한 말씀이 오늘 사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말씀을 살펴보면서 특별히 이제 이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는 바벨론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 이유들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본문들을 생각하면서 저희들도 점검하고, 아, 그런 일들이 저희들에게는 없어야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바벨론, 어, 티끌에 앉게 하시고 땅에 앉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이 도피하게 하시고 그들이 이제 그 수치를 당하게 하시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저희가 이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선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이제 치셔서 그들이 아, 정말 그 뭐 전 세계의 어떤 지배자였던 그 위치에서부터 이제 티끌로 땅으로 내려앉은 그런 일들이 있고, 그 다음에 도피하는 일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어떤 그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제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일 절 보시면은요, 처녀딸, 아, 바벨론이요. 그 다음에 이제 티끌에 앉으라. 그 다음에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지니 땅에 앉으라. 아, 그리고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절을 보시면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예, 강을 건너서 무엇인가 도피하거나 뭔가 잡혀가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임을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앞부분에 맷돌 가지고 가루를 갈고 뭐 이런 부분을 보면 뭔가 노역에 동원되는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삼 절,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다. 예, 수치스러운 자리, 부끄러운 자리에 지금 이제 바벨론이 떨어질 것임을 얘기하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사 절, 우리의 구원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오 절 다시 얘기합니다. 딸 갈대아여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바벨론이 그 높은 곳에서부터 저 밑으로 떨어짐을 이야기하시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죠. 아, 티끌에 앉으라, 땅에 앉으라, 그리고 흑암으로 들어가라. 이게 무언가 아, 정말 떨어지고 정말 그 나쁜 곳으로 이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바벨론의 운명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절, 칠 절을 보시면은요, 오늘 저희가 이제 기도드릴 때 중심을 두었으면 하는 이 바벨론의 이제 이렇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렇게 땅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부끄러운 위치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 가운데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게 뭐 중심적인 이유겠죠. 육 절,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아, 넘겨 주었거늘. 이게 하나님께서 바벨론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과의 관계 속에서 바벨론에게 하신 일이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이 노하시는 일이 있으셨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이시지만 그들을 이제 낮추셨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는 그 일들을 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근데 이제 바벨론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였다. 그리고 이 일을 내 마음에도 두지 아니하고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않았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이 잘못한 것 때문에 바벨론의 손에 넘겨주었는데, 근데 바벨론 사람들이 어떻게 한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갖다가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 불쌍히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으신 노인인데도 불구하고, 늙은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지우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영원히 내가 여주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아, 이제 그들의 종말 뭐 이런 부분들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리면서요. 어, 노예로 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금 더 긍휼히 여기지 않는 것이 바벨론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노해서 이제 그들을 벌하시고 그들을 바벨론 사람들의 손에 넘겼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한다. 이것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대로 수용하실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바벨론 심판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내 손에 내 백성 그들이 잘못해서 넘겼는데 근데 너는 내 백성에 대해서 전혀 긍휼히 여기질 않더라. 예, 저희가 뭐 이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무언가 지금 약한 위치에 떨어지는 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약한 위치에 떨어진 분들 가운데에는 어떤 그러한 어떤 이유가 되어지는 요소를 그분 어떤 삶에서 뭐 그 이전에 어떤 잘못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떨어진 위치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렇게 떨어진 위치에 계시는 분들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분들 저희가 불쌍히 여기는 것 안 됐다고 생각하고 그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우리의 이제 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들을 만들어 놓으시면서 기대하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그들 지금 약한 위치에 있다고 해서 막 함부로 대한다. 성경은 가난한 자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 이것 하나님께서 결코 그대로 두시지 않는 하나님이 벌하시는 어떤 그런 사람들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 하나님께서 이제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 저희가 이제 어, 생각했으면 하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이유가 들어가는데요. 팔 절부터 이제 저희가 십일 절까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유들을 또 얘기하시면서 그들을 이제 심판하실 것을 얘기하시는데요. 팔 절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러므로 그 다음에 사치하고 평안이 지나며, 사치하고 평안이 지난다. 지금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긍휼히 여기지 않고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면서 이건 뭐 자기들이 끝까지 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이제 그 가운데 자기들은 사치하고 나간다. 어, 이거 하나님께서 결코 좋게 보실 수가 없죠. 사치하고 평안이 지난다. 이거 두 번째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지금 이제 가난하고요. 그 다음에 노역 가운데서 불쌍한 어떤 위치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자기들은 사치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지금 이제 굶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호화로운 어떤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즐긴다. 뭐 이런 것 별로 바람직하지 않죠. 뭐, 어, 이제 주변 분들 이야기 듣다 보면 요새 유튜브를 통해서 뭐 이런저런 삶을, 자기들의 삶들을 막 공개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데요. 뭐 이제 그런 공개하는 것들 가운데 보통 사람들은 도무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삶들, 아, 그걸 마치 자랑 삼아 얘기하고 그걸 잘난 것처럼 얘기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죠. 어, 꼭 그럴 것, 그런 것은 아니죠. 어, 그걸 보는 분들이 다 그만큼 여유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보고서 정말 하나님 앞에 하소연할 만한 일들이 있죠. 하나님, 저 사람은 저렇게 산다고 하는데 아, 나는 이게 뭡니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그런 삶을 이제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나중에 그, 그것도 분명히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님들께 다 여유 있는 삶의 위치, 뭐 그런 것들을 누리는 위치를 허락하시길 원하지만은요. 사치하다. 이거는, 이거는, 어, 이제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보다 좀 더 시선을 넓혀보면 어떻습니까? 세계 각국, 특별히 또 뭐 아프리카라든가 어려운 곳들에 보면 아이들까지도 정말 제대로 된 물도 없고 식사도 못하고 하는 그런 어떤 부-, 이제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데는 전혀 뭐 이렇게 조금 더 손길 펼치질 않으면서 자기는 호의호식한다. 야, 이제 그러면, 아, 이제 이거 어떡합니까? 분명히 문제가 있죠. 사치하며 평안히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시면은요. 그 다음에 마음에 이르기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요. 한마디로 어떻습니까? 오만하기 짝이 없죠. 모든 게 그냥 자기가 지금 <clears throat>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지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거기서 지금 여러 가지 영화를 누리는 게 다 자기가 한 것이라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죠. 어, 저희가 오늘날도 한없이 콧대가 높은 분들이 계시죠. 모든 게 다 자기가 잘해서 어, 자기 능력으로 다 이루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남들보다 근면한 분들이 계시는 건 사실이지만 또 뭐 머리 좋은 분들도 계시는 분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제가 개인의 책임이 없다 이런 얘기는 전혀 하는 것 아니지만은요. 어떤 상황에서 그가 태어나서 이제까지 자라난 것을 생각하고 또 뭐 머리가 좋다고 하면 그 머리가 그 사람에게 무슨 뭐 자기가 그 머리 만들어서 태어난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좋은 환경이라고 하면 그 환경이 자기가 마, 자기가 그 뭐 만들어 놓은 환경에서 태어난 것입니까? 많은 것이 저희들에게 주어집니다.
물론 비슷한 환경이 주어져도 전혀 다르게 나아가는 그런 상황도 있긴 있지만 저희들이 그렇게 오만할 만한 어떤 그런 것들은 저희들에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바벨론 아주 오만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십니까? 그 자신 있어 하는 것 다 없어버리게 하시겠다고 하죠. 어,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 없다고 하는데요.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어버리고 과부가 되는 일들이 임할 것이다. 아, 이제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십일 절까지 이제 그들에게 그들을 이제 심판하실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만한 그들, 과부로 지내지 아니하고 자녀를 잃어버린 일도 없, 없다고 하는 그들에게 한날에 갑자기 자녀들을 다 잃고 한날에 이제 과부가 되어지는 그 남편과 자식들을 다 잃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을 막으려고 별짓 다 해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런 어떤 일들이 너에게 그대로 임할 것이다 이야기하시죠. 또 십 절 또 뭐라고 하십니까? 네 지식과 네 지혜가, 아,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다. 십일 절 재앙이 임할 것이다. 손해가 임할 것이다. 파멸이 홀연히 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는 그 바벨론을 하나님이 치실 것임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재앙, 그 다음에 손해, 파멸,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이거 막을 수 있으면 한번 막아봐라. 네, 너희 힘으로도 못 막고 이거 구원할 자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한번 맞서보라. 네가 동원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있으면 다 동원해서 한번 막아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 보시면 이제 중반 부분부터 보시면요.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 뭐 이거 하늘의 별을 연구하고 또 뭐 하늘을 살피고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 무슨 그 우상 또 뭐 귀신들 이런 거 섬기면서 또 무슨 뭐 어떤 이치를 연구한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에 그런 이들이 있었죠. 아, 그런 이들이 너를 한번 구원하게 해보라. 뭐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절 중반 부분에 보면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하던 자들, 아, 그들에게 이제 너와 함께 아, 장사하던 자들, 그들에게도 한번 도움을 청해서 그들도 한번 너를 구원하게 해봐라. 다 그것이 할 수 없는 일임을 이야기하십니다. 십사 절 앞부분에 보시면 그들은 초계같이, 초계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어떤 세력을 네가 동원하고 도움을 얻어서 이 어떤 심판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그걸 누가 막습니까? 아무도 막지 못한다고 하는 당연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다른 부분 붙잡고 기도하셔도 좋지만은요, 오늘 보면 바벨론 지금 이 말씀 주시는 가운데 심판받을 요소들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 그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는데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 사치했다. 그리고 오만했다. 이런 부분들을 놓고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어, 이 아침에 저희가 기도드릴 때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만한 요소가 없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기도드리는 그런 시간을 잠시 갖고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